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사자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그거를 바꿨는데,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되는 거고요. 자, 별나라 나왔다던가 하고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서 옆에서 좀 별님이랑 다른 분이 나오시는데, 지금 잠깐 별님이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별님이 이렇게 해놓은 건데, 어쨌든요, 저희가 오프닝을 바꾼 거로 인해서 좀 시청자분들이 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오프닝을 오늘 처음 만들어가, 아니, 저번에 처음 만들어가지고 좀 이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네, 좋은 방송, 그다음에 좋은 그런 걸로 네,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마이크로 사가지고 방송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지금 3시 50분이네요 벌써. 자, 그러면은 사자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과 좋아요.
사장님, 저희 먼저 카메라로 먼저 뭐 방송해요. 어?
어떤 거?
먼저 끌게.
아니야, 끄지 마. 나 말할 거 있어가지고.
아, 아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지금 마이크가 조금 크게 나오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